숨어 있을게요. <laughs> 어, 어떻게, 어디서, 어디서 소리 내야 돼? 이렇게 해봐. 요렇게. 그치? 이거 만져봐, 네가. 그렇지. 그래서 팔을 이렇게 탁 걸리게 쳐봐. 탁. 그렇지. 그 느낌으로 해야 돼. 잉, 잉, 잉. 이게 아니라 뻔. 발성된 성악가처럼 뻔 해봐. 뻔. 옳지. 그래서 그렇지. 그렇게 가는 거야. 하나, 둘, 시작. 힘 빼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한음 하나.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숨 쉬면서 뛰고. 그렇지. 일, 이, 삼, 사, 일, 이. 그 다음에 또 숨 쉬면서 한음 디라라라 디라라. 엄지 세워서 그래서 끝음 작게 라리도. 그런데 여기서 화음. 그래서 뛰면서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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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그 다음에 대고 엄지 세워서 쩔뚝거리지 마. 시. 그렇지. 그래서 노래 퍼러러러러 다시 또 작게 시작. 둘, 셋, 넷, 꽝. 둘, 한, 둘, 셋, 넷. 둘, 셋, 여기 박자 세야 돼요. 한, 둘, 셋, 넷, 한, 둘. 손가락으로. 한, 둘, 셋, 넷, 한, 둘. 잘했어. 여기 한번 다시 설명해 줄게. 여기서 왜 한, 둘, 셋, 넷, 한, 둘이었어? 팔 분음표는 삼십오 분음표가 몇 개?
네 개,
여기서 한, 둘, 셋, 넷. 팔, 십육 분음표는 삼십이 분음표가 몇 개?
두 개.
똑똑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한, 둘, 셋, 넷, 한, 둘, 도, 미, 솔 이렇게 점 하나씩 다 느꼈어. 자, 이백까지 도전하는 거니까 다섯 개를 더 올려주십시오. 멋있어요. 오늘이 토요일 휴일 아침이야. 그것도 아홉 시. <laughs> 눈이 살짝 부어가지고 왔는데도 이렇게 열심히 한단 말이야. 그래서 선생님 기특해서 영상을 찍는 겁니다. 알겠죠? 네. 백오십 했으니까 백오십오 도전! 플레이 해주세요. 저기요. 네, 스타트. <laughs> 음, 자, 손가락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시작해 또. 어, 어, 여기서 준비. 하나, 둘, 시작. 그렇지. 미리 포지션 딱 하고. 옳지. 자리를 딱 잡아. 왼손도 빡빡. 점 하나씩 다 맞아야 돼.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 자, 반음을 느끼면서 숨. 일정하게 유지해요. 숨 쉬면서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한, 둘, 셋, 넷. 그래서 빡빡. 자, 준비하시고 빰. 자리 잡고 빡빡빡빡. 숨 쉬면서 엄지 세워. 그렇지. 뛰세요. 그래서 끝에 둘, 하나, 둘, 셋, 넷. 자리 잡으세요. 그렇죠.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 벌써 다 느껴. 여기 박자 세줄까요? 한, 둘, 셋, 넷. 한, 둘. 급하지 않게. 한, 둘, 셋, 넷. 한, 둘. <laughs> 어, 잘했어. 그래도 노력했어. 자, 또 올려주십시오. 백육십. 하나, 둘, 시작. 음, 손가락 여기서 나와야 돼. 옳지. 휘라라라. 옳지. 더 빨리 보고 준비. 그다음 숨 쉬면서 페달. 음, 빠, 옳지. 그래도 손가락 끝 준비. 옳지. 숨 쉬면서 점점 단단해지면서 손끝 준비. 준비. 빵. 끝음이야. 이거 잡기. 둘, 잘 보고. <laughs> 아직 아니야.
자, 엄지 세워야 돼. 부드럽게 숨 뛰세요. 따따 띠따 따따 띠따 아빠빠빠 숨. 그렇지. 준비하고 박자. 셋, 넷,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박자 세나 볼 거예요. 일, 이, 삼, 사, 일, 이. <laughs> 부드럽게 해봐. 네, 한, 둘. 뜨드, 동그랗게. 옳지. 올리세요. 백육십오. 자, 일정하게 네가 박을 느끼면서 가. 한, 둘, 시작. 응. 음이 정확해야 되겠지. 가운데 눌러. 손가락을 준비해. 리라라리라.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 둘, 둘, 셋. 한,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한, 둘. 숨 쉬면서 페달 들어갈게요. 음을 정확하게. 빡빡빡빡. Good. 음, 끝부분만 정확하게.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 자, 등을 딱 펴서 끄듬 작게 하고. 자, 둘. 한, 둘, 셋, 넷. 보고 대고. 보고 대고. 그렇죠. 그 다음 숨 쉬면서. 따따따따 빵. 둘. 네. 따따 파. 십. 오, 위험한 거 넘겼어. 박자. 한, 둘, 셋, 넷, 한, 둘. 한, 둘, 셋, 넷, 한, 둘. 부드럽게. 동그랗게. 슝. 잘했습니다. 백칠십, 우와, 백칠십까지 갔어요. 준비. 팔 아파요? 안 아프죠? 한, 둘, 시작. 빼고.
그래서 음, 정확하게 빠빠빠빠빠빠빠빠빰 숨 쉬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그래서 끝음은 작게 한 다음에 여기서 보고 대고 한, 둘, 셋, 대고. 괜찮아. 둘. 틀렸을 때 급해지지 마. 그렇지. 둘, 둘, 한, 둘, 셋, 넷. 급하지 않게 일정하게 빠빠빠빠 빠빠빠빠. 한, 둘, 느껴. 쿵쿵따 쿵쿵따. 한, 둘, 셋, 넷, 한, 둘. 어깨 편하게. 한, 둘, 셋, 넷, 한, 둘 부드럽게 해서 느끼고 끝음을 동그랗게. 아유, 잘하네요. 백칠십오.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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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눌러져서 그래. 아, 이거를 이렇게 바꿔야 돼. 그리고 템포. 어. 놀라셨어요? 백칠십오입니다. 네. 아니요, 옵니다. 네. <laughs> 하나, 둘, 셋, 넷. 정확하게. 도, 첫음이 항상 정확해야 돼. 첫음이. 첫음. 첫음. 숨 쉬면서. 솔. <laughs> 한, 둘, 셋, 넷. 또 첫음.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 으따따. 헐렁, 헐렁헐렁 하지 마. 빠빠빠빠빠빠빠빠. 엄지. 그렇지. 뛰세요. 도로리로 끝음이에요. 이렇게 하고 빠빠빠빠. 빠빠빠빠. 따따따. 한, 둘, 셋, 넷. 벌스. 빠빠빠. 박자세요. 한, 둘, 셋, 넷. 한, 둘.
물어보면 대답하는 거야. 아니요, 저는 좋아해요. <laughs> 왼손 엄지가. <laughs> 잘했어, 잘했어. 백팔십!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만 치면 돼. 응. 준비, 시작. 음, 첫음을 좀 더. 옳지. 작아도 선명하게. 숨. 다다다 으다다다 으더더더 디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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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더. 숨 쉬면서 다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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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 한, 둘. 크고 작게 부드럽게 동그랗게. 옳지. 너무 열심히 잘하니까 그냥 선생님이 훌륭하다 이런 생각이 드네. 백팔십오. 음, 한, 둘, 시작. 음. 빡빡빡빡빡. 오 번 정확하게. 옳지. 또 오 번. 오 번. 그 다음 사 번. 그래서 숨 쉬면서 시라 솔 빠빠빠빠빰. 음, 손가락 준비. 둘. 셋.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그래서 달라질 거야. 러러리러러리러러러리러. 또 보내고. 빠빠빠빠빰. 엄지 세워서 삼 번. 그렇지.
따따다다 빰. 빠빠빠빠빠빠빠빰. 빠빠빠빠빠빠빠. 시. <laughs> 틀린 것 같더라고. 따따따. 한, 둘, 셋, 넷, 한, 둘. 둘, 셋, 넷, 부드럽게. 어, 음악을 느끼는 것 같아. 약간 느껴지지, 그치? 이렇게 부드럽게 하고 동그랗게 하는 거. 어, 너무 잘하고 있어, 지금. <gasps> 백구십! 어느새 백삼십부터 백구십까지 왔어. 어. 네. 하나, 둘, 셋, 넷. 음. 빨라지면 더 막 정신없지. 항상 미리 생각해야 돼. 미리. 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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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아. 미리. 으다다다. 어, 손가락 풀어주지 마. 으따따따. 으, 근육. 으따다다, 으따다다, 으다다다. 그래서 빠빠빠빠빠빠. 그래서 그래서 어디다 디다 디다 빰. 오, 엉덩이 점프했어 방금. 어휴. 따따따따. <laughs> 파. 어. 어. 여기서부터 시, 둘, 셋, 도도시도. 응, 라파. 라, 파, 시, 둘, 한, 둘, 셋, 넷, 한, 둘. 한, 둘, 셋, 넷, 부드럽게, 동그랗게. 어. 선생님이 엉덩이 점프했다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방해됐나 봐. <laughs> 백구십오! 음. 이백 이제 하나 남았네. 시작! 어, 왼손도 준비해. 라, 시, 도.
두, 굴, 빵. 음, 해마듬 잘 짚어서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한, 둘, 셋, 넷, 둘, 둘. 어, 잘 보고. 이야, 이백 드디어 올려주세요. 어. 얘도 메트로놈도 힘들겠다. <laughs> 한, 둘, 셋, 넷. 다, 다, 다. 몇 점 맞아볼까? 그다음에 여기 수. 음. 옳지? 괜찮아. 옳지. 빠빠빠빠. 정확하게. 어, 빠빠빠빠빠빠빠파. 어, 눈으로 따라가. 귀로도 따라가고 눈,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둘. 네, 오셨어요. 둘, 하나, 둘, 한, 둘, 셋, 넷, 한, 둘. 한, 둘, 셋, 넷, 한, 둘. 음, 선생님 보다가 놓쳤어. <laughs> 수고했어. 최고, 최고. 화이팅. 화이팅. 짠. 까지 했어요. 선생님 너무 많이 잘했구나.